감사원은 헌법에 독립적 지위가 보장된 기관입니다. 그런데 감사원이 최근 윤석열 정권의 앞잡이가 되기를 작정하지 않고서는 있을 수 없는 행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 십삼 일에는 서해 공무원 피격 사건 처리와 관련해 당시 청와대, 국가안보실, 국방부, 통일부, 국가정보원, 해경 관계자 등 이십여 명을 검찰 수사 요청했습니다. 유병, 유병호 사무총장이 대통령실과 내통한 것도 모자라 감사위원회의 의결도 없이 수사 요청을 발표한 것은 감사원법을 부정하고 존립마저 위태롭게 하는 범죄 행위입니다. 감사원 스스로가 정권의 앞잡이를 자처한다면 감사원장 개인을 넘어 감사원 조직은 물론이고 윤석열 정권도 자멸의 길로 들어서는 것입니다. 전직 국정원장들에 대한 국정원의 고발, 검찰과 경찰의 대대적인 압수수색과 수사, 언론에 대한 국세청의 세무조사에 이어 이제는 군사 독재 정권 시절에도 없던 감사원까지 나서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정기관의 일사불란한 수사, 조사, 감사를 동원한 기획사정의 총공세는 문재인 전 대통령과 이재명 당대표에 대한 정치 보복일 뿐만 아니라 바닥으로 추락한 지지를 전환시키고자 하는 발악적 몸부림이 아닌가 합니다. 민심을 위반하며 폭압적 공포 정치를 조장하는 윤석열 정권과 국민의힘은 민주주의 역사를 부정하는 죽음의 길로 들어서고 있음을 엄중히 경고합니다.